안녕하세요. 전 뮤지컬 배우 염성현이라고 합니다. 근데 뮤지컬을 어렵게 접근하지 않으셔도 돼요. 내 진정성을 꺼내서 아! 와! 너! 넌 왜 그랬어? 에너지를 상대방한테 전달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선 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해요. 저는 공연 쪽에서 뮤지컬이랑 연극을 하면서 십 년 정도 활동한 배우입니다. 기회가 돼서 여러분한테 이렇게 강의를 하려고 이렇게 찾아뵙게 됐네요. <laughs> 사실 요즘 들어서 힐링을 찾는 취미생활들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수강생들을 보면은 일반 직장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직장에서 받는 어떤 스트레스를 풀거나 원래 하고 싶었던 거를 실현하기 위해서 노래를 많이 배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강의는 뮤지컬에 대한 강의입니다. 일단 뮤지컬에 대해 소개를 드리자면 쉽게 생각하면 그냥 연극 있죠. 연극에다가 노래랑 춤을 가미시킨 어떤 그런 게 뮤지컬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요새 뮤지컬에 많이 관심 있으시잖아요. 와, 저렇게 나도 무대에서 뭔가 해보면 재밌긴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제 영상을 보고 그냥 나 혼자 나만의 뮤지컬을 만들어 볼 수 있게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뮤지컬 하려면 일단 연기를 해야 되고 춤도 추면 좋고요. 퍼포먼스적인 부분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긴 해요. 뮤지컬은 무대 장치도 굉장히 많고, 근데 내 이야기를 뭔가 뮤지컬로 나타낸다고 할 때 막 무대 막 연기 피 나오고 막 뭔가 그런 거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접근하고자 하는 방향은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진정성에 중점을 두어볼까 해요. 그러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노래는 어느 정도 저희가 뮤지컬 연기에 대한 그런 구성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봐야겠죠. 일단 뮤지컬 노래라고 하면 특별한 거는 없어요. 근데 뭐 노래방에서 부르는 가요 같은 거랑 조금 다르긴 해요. 그러니까 가요라면 소주 한 잔 생각나는 밤, 눈을 감고 노래를 부르시는 거 보실 수가 있죠. 하지만 뮤지컬에서 금기되는 거 첫 번째, 눈을 감는 겁니다. 왜냐, 상대방과 소통을 해야 되고 관객분들에게 나의 감정을 전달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눈을 감으면 안 돼요. 뮤지컬로 바꾼다. 소주 한 잔 생각나는 밤, 이렇게 뭔가 전달하는 느낌으로 항상 주시면 돼요. 근데 첫 번째, 뮤지컬은 무조건 상대방한테 표현을 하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예전에 일단 뮤지컬이나 연극하면 극장을 어떤 채워야 되는 에너지가 되게 중요했죠. 그래서 팁을 좀 드리자면 디즈니 넘버들 중에 뮤지컬적인 넘버가 되게 많아요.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뭐 라이온킹, 하쿠나 마타타, 겨울왕국의 Let It Go, 미녀와 야수의 Beauty and the Beast. 일단 가장 큰 특징을 하나 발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과장되죠. 디즈니 공주들 보세요.
막 통통 튀잖아요. 하쿠나 마타타도 하쿠나 마타타 정말 멋진 말이지. 뮤지컬 연기는 보통 노래가 다 이런 식이에요. 거의 나의 에너지를 밖으로 발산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에너지를 up하세요. 항상 막 뭔가 이렇게 즐거운 상태로, 좀 슬픈 노래나 어떤 진중한 노래를 부르더라도 내 안에 에너지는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발성적인 부분도 막 소리가 막 만들어질 필요는 없어요. 투란도트의 예를 들면 막 잠 못 이루는 밤, Nessun dorma 같은 걸 부른다고 할 때 성악으로는 막 Nessun dorma 막 이렇게 가잖아요. 가요를 부른다고 에너지를 빼버리면 Nessun dorma. 뮤지컬은 딱 그 중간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Nessun dorma 나 지금 에너지 꺼내, 나 지금 소리 꺼내. 상대방한테 이렇게 어느 정도 에너지를 꺼내서 보여줄 수만 있으면 내가 노래를 하지 못해도 아, 저 사람이 지금 뭔가 에너지를 통해서 뭘 말하려고 하는구나만 전달이 돼도 돼요. 예를 들자면 결혼식 축가에 갔을 때 너무 노래 잘하는 분이 와가지고 이제야 말하네요, 그걸 보면서도 뭐 아, 노래 잘하네 감동은 받죠. 근데 그 다음 축가로 신랑의 신형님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손을 떨면서 갑자기 막 울먹울먹 하면서 이렇게 부르는데 하객들이 다 울고 박수 막 치고 노래를 너무 잘한 것보다도 더 막 환호하고 그래 주시거든요. 그 차이가 뭘까? 전 진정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되게 어렵게 접근하지 않으셔도 돼요. 발성적으로 막 아! 이렇게 소리가 나지 않아도 그냥 나만의 가진 소리로 내 진정성을 꺼내서 그 에너지로 아까 말씀드린 상대방한테 뭔가를 전달할 수만 있다면 막 쏟아붓고 났을 때 나도 스트레스가 해소될 수 있고 갈증이 해소될 수 있고 그 찾아갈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나의 보이스로 상대방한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다면 나의 보이스는 무엇일까? 내가 잘 꺼낼 수 있는 나의 무기는 뭘까? 내 평소 목소리는 어떻지? 내가 노래할 때 나는 어떤 소리를 내지? 이런 거에 대해 자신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되게 편해요. 뭐 예를 들자면 나는 허스키해요. 내 목소리가 막 Let it go, let it go. 하쿠나 마타타도 하쿠나 마타타 정말 멋진 말이지. 그래서 나한테 어울리는 소리를 찾아서 불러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나랑 굉장히 어울리는 컨텐츠, 어울리는 넘버를 내가 선택을 해서 스스로를 알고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 정보를 찾아간다면 사실 어떨 땐 내가 오십만 표현을 해도 상대방한테는 칠십, 팔십이 전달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만의 보이스 스스로 진단해 보실 수 있으면 되게 좋아요. 보이스에는 보통 크게 나누면 음성학적으로는 테너, 그 다음 바리톤, 그 밑에 베이스 이렇게 많이 나누죠. 남자 같은 경우엔. 여자애는 이제 뭐 소프라노, 알토 크게는 이렇게 나누는데 제가 남자니까 남자 위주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단 한 번만이란 넘버를 들고 설명을 드리자면 테너 같은 경우는 단 한 번만 널 볼 수 있다면, 아까 불러드린 Nessun dorma도 Nessun dorma, 그 밑에 이제 바리톤으로 가면 조금 두꺼운 소리가 나요. Nessun dorma, 톤도 좀 낮아지는 노래들이 많이 있죠. 맨 오브 라만차 이룰 수 없는 꿈이나 그 꿈 이룰 순 없어도, 이걸 테너가 부르면 더 하이톤에 그 꿈 이룰 순 없어도. 제일 밑에 이제 베이스 톤은 그 꿈 이룰 순 없어도 Nessun dorma. 거의 나와 있는 뮤지컬 넘버들은 다 바리톤 테너라고 보시면 돼요. 중간에서 좀 높은 느낌? 내 목소리를 진단을 해보시고 나는 좀 두꺼운 소리다, 중저음이다, 좀 하이톤이다, 아니면 뭐 저음이다, 그거를 먼저 판단을 해보시고 노래를 고르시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죠. 되게 막 하이톤인 분들 계세요. 아, 뭐 안녕 안녕 하시는 분들은 소프라노 노래를, 하이톤의 노래를 선택하시면 부르시기가 편하시고, 여자분들도 약간 좀 중저음의 분들이 계시죠. 그분들은 알토의 음역대의 노래를 선택을 하시면 표현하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쉽게 뮤지컬 연기, 뮤지컬 노래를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법. 일 번, 내 보이스를 한번 선택을 해보세요. 내가 하이톤인지 중간톤인지 저음인지, 그리고 내 에너지가 어떤지, 나는 와 막 이런 에너지인지, 점잖은 음 안녕 하는 에너지인지, 좀 어두운 어, 안녕 하는 에너지인지, 나의 어떤 그 레벨을 테스트 해보는 거 했다면, 두 번째, 그거에 맞는 음역대에 맞는 에너지의 노래를 선택해보기. 세 번째, 에너지를, 그거에 대한 감정을 무조건 꺼내기. 막 화가 나도 혼자 그냥 삭히는 게 아니고, 너! 너 왜 그랬어? 아, 나 지금 기분 너무 좋아가 아니고, 와, 야, 나 지금 기분 너무 좋아. 무조건 꺼내서 상대방한테 얘기를 하고 상대방한테 전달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만 하시면 나만의 뮤지컬 연기, 나만의 뮤지컬 노래를 찾아서 나만의 이야기를 꺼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고요. 네, 뮤지컬에 대한 기본, 네, 이걸로 끝입니다. 별거 아니에요. 다음 챕터 이에는 좀 더 세부적인 넘버들을 찾아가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거고, 나의 이야기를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저는 뮤지컬 배우 염성현이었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우리. 안녕. 챕터 이 저 많이 보고 싶으셨나요? <laughs> 사실 뮤지컬이 별거 없어요. 어떨 때는 막 아, 으아 하다가도 어, 뭐야? 여기 바로 오늘.